지난 사월 육일 부산에서 전국 시도지사, 정부부처 장관, 국힘당 부산 국회의원들이 엑스포 유치 관련 회의를 마친 후 해운대 횟집에서 만찬을 가졌습니다. 만찬을 마치고 나온 모습이 시민들에 의해 촬영되어 이러쿵 저러쿵 말이 많았습니다. 이 사진은 대통령실에서 촬영된 것이 아니라 시민이 촬영한 것으로 언론에 소개되었습니다. 만약 이 사진을 촬영한 위치에 건전한 시민이 아니라 대통령이 극도로 경계하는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있었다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신변이 이렇게 허술하게 노출될 수 있습니까? 또 다른 문제는 이 만찬에 사용된 비용입니다. 시민단체에서 회식비 액수와 지출 주체 등을 공개하라는 정보 공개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국가안전보장, 국방, 통일, 외교 관계에 관한 사항으로 국익이 침해될 우려가 있다고 정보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시민단체가 행정소송을 했고 최근 관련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판 과정에서 나온 대통령실의 변호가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대통령 비서실 측 변호사는 확인해보니 회식비 액수 등 해당 정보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 원고 역시 관련 정보를 대통령 비서실이 보유하고 있음을 증명하지 못했다며 소송이 각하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참으로 황당한 해명입니다. 이 말은 회식비 관련 자료를 대통령 비서실이 갖고 있지 않고 애초에 대통령실이 생산 관리하는 정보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그날의 회식이 공식 만찬이라고 강조하더니 애초에 대통령실이 생산 관리하는 정보가 아니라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실의 공식 만찬 비용을 대통령실에서 지불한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밥은 먹었지만 계산을 대통령실이 안 했으니 영수증이 없다는 말입니까? 만약 다른 누군가가 대통령 공식 만찬 비용을 지불했다면 명백한 김영란법 위반입니다. 애초에 국익이 우려될, 침해될 우려가 있어서 만찬 비용을 공개할 수 없다고도 말했는데 그런 중요한 만찬을 횟집에서 합니까? 그 식당엔 보안시설도 없습니다. 오죽하면 재판장이 만찬 비용 관련 정보가 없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납득되지 않는다면서 다음 기일까지 서면으로 입장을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요즘 시민들을 만나면 윤석열 정부에 대해 이런 말들을 자주 합니다. 국민을 바보로 하나, 안정감이 없어서 너무 불안하게 느껴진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라서 대통령과 정부의 말과 행동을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대통령님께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제발 기본과 상식만 지켜주십시오. 국민의힘에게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시키는 대로만 하면 국민의힘도 망하겠지만 나라가 힘들어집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의 기본과 상식을 복원하는 것입니다.